안녕하세요. 주주월드의 렉스월드입니다. 오늘 알아볼 동물은 말레이맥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말레이맥은 말레이 테이퍼라고도 불리며 아메리카 지역에 서식하는 맥과 동물 중 유일하게 동남아시아에 자생하는 종으로 1984년에서 1987년까지 현재 서울대공원 동양관에 설가타 60호기가 사용 중인 방사장에 전시되었으나 지내고 있던 개체가 폐사하여 2008년 태국과 대규모 동물 교환 때 재도입하려고 했으나 사육시설이 열악하다는 이유로 무산되어 현재 국내에서는 말레이맥을 볼 수 없어서 그래서 말레이맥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번 퀴즈 정답부터 맞춰야겠죠? 정답은 C번 트라이아스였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렛츠 스타트! 말레이맥은 기재목의 맥과에 속하는 포유류로 남아메리카에 서식하는 다른 맥과 동물과 달리 유일하게 동남아시아에 서식하는 종으로 약 2500만 년 전 올리고세쯤의 맥과 동물 중 최초로 분화되었으며 학명인 타피루스 인디쿠스는 1819년 프랑스의 동물학자인 앙셀름 가에탕 데스마레스트가 피에르 메다르 디아르가 기술한 말레이맥을 언급하면서 제안하여 1926년 네덜란드의 동물학자가 1920년대 초 로테르담 동물원으로 보내진 수마트라에서 온 말레이맥을 묘사한 것에 의해 유래되었습니다. 말레이맥의 몸의 전반부와 다리가 흑갈색이고 다른 부분과 배는 회백색이며 몸 길이가 1.8에서 2.5m까지 자라며 일반적으로 무게는 250에서 320kg이지만 일부 성체는 최대 540kg까지 나갈 수 있고 다른 맥과 마찬가지로 작고 뭉툭한 꼬리와 길고 유연한 주둥이가 있으면서 귀끝을 제외하고는 검은 털로 덮여 있습니다. 앞발에는 각 4개의 발가락이 있고 뒷발에는 각 3개의 발가락이 있으며 시력이 다소 발달하지 않았지만 청각과 후각이 뛰어나면서 초식 동물이지만 치악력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말레이맥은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말레이시아 반도, 미얀마, 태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전역에 분포하면서 열대우림 저지대에 서식을 하며 주로 단독생활을 하고 넓은 영역권을 가졌으면서 주변 식물의 소변을 뿌려 영역 표시를 하고 말레이맥은 주로 밤에 활동하는 야행성 동물이며 초식동물로 먹이는 숲에 자라는 식물을 먹고 수영도 잘하는 편이기도 하면서 체온을 조절하거나 외부 기생충을 제거하기 위해 물속에 몸을 담그기도 하고 천적을 피하기 위해 물속으로 도망치기도 하면서 상당한 덩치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달릴 수 있고 천적은 호랑이, 표범, 승냥이, 그리고 바다악어 등이지만 그러나 덩치가 워낙 커서 호랑이, 표범이 사냥하기에 어려움이 있고 현재는 제한된 지역에서 서식하고 있어서 천적은 거의 없습니다. 고음의 삐걱거리는 소리와 휘파람으로 의사소통을 하며 임신기간은 약 390에서 395일로 무게가 약 6.8kg 정도의 한 마리의 새끼가 태어나고 말레이맥은 일반적인 다른 맥과 동물종 중에서 가장 큰 종인 만큼 더 빨리 자라는 편으로 다른 종과 동일하게 어린 개체는 갈색 머리에 흰색 줄무늬와 반점이 있으며 생후 4개월에서 7개월 사이에 성체가 되면서 흑갈색의 전면부랑 다리와 회백색의 체색으로 변합니다. 생후 3년경에 성숙해지고 번식기는 일반적으로 4월에서 5월 또는 6월이며 암컷은 일반적으로 2년마다 한 마리의 새끼를 출산을 하고 말레이맥의 수명은 최대 30년 정도입니다. 현재 삼림벌채와 농작물을 심기 위한 서식지 파괴와 밀렵, 그중 15마리는 로드킬 등으로 개체수가 2500마리 미만인 것으로 추정되어 2008년부터 IUCN 적색 목록에 위기상태로 등재되었습니다. 이렇게 말레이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퀴즈! 말레이맥은 언제부터 IUCN의 위기상태로 등재되었을까요? 정답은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주주월드 렉스월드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